나나는 사이비 만난 적 있어? 내가 이 썰을 풀어도 되나? 누구나 한 번쯤 중2병이라는 게 오잖아요. <laughs> 아니, 네, 잠시만. 아니, 근데 내 이미지가 너무, 아니, 근데 나 주작이라는 소리 들을까 봐 내가 이거 말을 못 하겠는데. 그러니까 제가 그래도 지금 가끔 가끔 이상한 소리를 하기는 하지만 막 진짜 개또라이처럼은 안 보이잖아요, 제가. 제가 이제 인생의 가장 질풍노도의 시기, 지금은 조금 지났어요. 질풍노도의 시기와 동시에 가장 인생에서 가장 스스로도 이해를 할 수 없고 또라이 같던 나날들을 보내던 시기가 있었는데요. 소위 말해서 이제 중2병이라고 하죠. 그냥 모든 세상에 반발하고 싶고 저에게도 왔습니다. 어느 날 길을 걷고 있던 크크밍 정나나. 어머, 학생분 되게 얼굴이 되게 좋으시다 이러면서 막 되게 조상님이 덕을 잘 쌓으셔가지고 막 되게 대대로 나중에 결혼을 하시고 어른이 되시고 하셔도 막 그 밑으로도 거의 3대가 되게 행복해지실 상이다. 막 이런 식으로 막 이야기를 하길래 막 계속 내 앞을 막으면서 아니 근데 진짜 인상이 너무 좋은데 근데 진짜 저희가 막 그런 사람들이 아니고 막 그래서 내가 손을 탁 잡고 아시는군요. 아시는군요? 이러면서 혹시 어느 교회 다니세요? 이러면서
어느 교회 다니세요? 어떤 신을 모시는 곳이에요 거기는? 역시 좀 그런가요? 아니 제가 안 그래도 제가 다니는 곳에서도 제가 막 인상이 좋다고 막 그래가지고 막 3대가 공덕을 쌓는 그런 인상이라고 그랬었었는데 제가 다음에 한번 모실게요. 제가 전화번호 드릴 테니까 막 이러면서.
그렇게 얘기했더니 가시더라고요. 근데 <laughs> 예, 진짜로 막 또라이였던 건 아니고요. 그냥 그런 이상한 사람을 만났을 때 이상하게 한번 대처를 해보고 싶었다라는 느낌이 좀 있었어가지고.
부끄러워하지 마. 난 승리한 나나가 자랑스러워.
또라이를 만나면 더 안 또라이가 되면 된다. 정나나.
구독해주지 않을래? 아? 구독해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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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해줘.